뭐예요?
아, 뭐요!
이 씨발아!
자, 오늘은요, 부캐 배치 볼 건데요. 여러분, 부캐, 부, 부캐 배치 볼 건데 조심하세요. 저 부캐는요, 개찐텐 안 내고 존나 재밌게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에? 부캐 배치 되게 보지. 응.
발작이 삐져서 따줘봐 형.
설디.
아, 씨발.
좌빠.
Revenge shot.
어? 어? 형, 형, 형 따라오는 것 같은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냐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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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미.
됐다.
많이 들어본 목소리야, 내 목소리가. 근데 얘들아? 내 목소리가 많이 들어본 목소리인가? 그거 좀 어려운데. 김태희 같아? <laughs> 아우 씨.
Destroy all targets and return safely to the base. Good luck to all units.
안녕하세요. B롱 바로 열게요. 폭 있어요? B패스 몰라요? 개구 하나 다운이에요? B 넘어갔어요? 나와 있어요? 롱길?
Mission clear. Red team win.
나이스예요. B 한 번 더 열어볼게요. 개구 낙하 다운이고 B 하나 넘어갔어요. B 하나 더 넘어갔어요. 왼쪽에 하나 더 있어요. 다운이에요. 아, 저 스푼 방조 한번 해봤습니다. 아, 수저로 밥도 잘 먹어요. 나이스예요. 좋아요.
Destroy all targets and return safely to the base. Good luck to all units.
First kill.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Headshot.
뭐야, 이겼어? 아, 졌어? 야, 리온이 형 필. 야, 지르자.
어씨! 아, 왜 여기 있냐? 깜짝 놀랐네.
어이, 너?
아, 뭐야!
혜원이는 여기.
이 씨발아!
뭐!
얼음! 씨발, 얼음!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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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만 지지라 했다, 니 진짜.
얼음! 씨발, 얼음!
Double kill.
핵 꺼라, 여사야, 핵 꺼. 존나 아니잖아, 그거.
뭐 했걸, 이 새끼야!
핵 끄라고! 얼음! 어? 세세는 뭐다? 다운이요.
어씨, A 개구. 얘 개구, 개구, 형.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B site. Headshot. Double kill. Multi kill.
A 개구 쓰나. A 개구, A 개구, 라스트. 계산, 계산, B 개구.
아니다. 골딱이 새끼들 삐롱 하면 뒤져야지. 아! 누난데 이 새끼! 응? 부랑부랑! 골딱이 버스 갑니다. 부랑부랑! 아, 대문순아! 진짜 어이가 없네. 대문순아 얘들아. 왔다 설디. 아이고야. 에이롱들 에이롱들 clear 하나 더. Nice. 에이거 다운. 신발장 위였어? 아, 이런 씨. 야! 아, 버스 기모링.
Let's move out.
잠깐만.
다코도 필.
와 뭐야, 철다리 밑에 피, 철다리 피. 어, 철다리
어디로 갈지는 아무도 몰라.
피 개피. 바꿔도 피. 아니 아니 아니. 나이스 피 다운 피 다운.
지장간.
나이스. 와,
나이스.
나오는 거 잡아줄게.
아까 있어 오른쪽.
쓰리깡 쓰리깡 맞았다. 오미리 오미리 다운.
에이다.
이거 이 안에 없는 것 같긴 해요. 어, 철도 안 갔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럴 때.
어, 피살 피살.
뭐야, 건물도 있었는데.
A 하나. 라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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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오케이, 피살 때 피살 때 라스트 피살 때. 나이스.
어, 씨발, 못 잡은 줄 알았네.
뭐야, 먹힌 거야?
모르겠어. 지금 오른 오른쪽
것 같은데?
뭐야, 어디서 다 뒤진 거야?
창창 한 대 받긴 했는데.
메롱.
아, 씨발. 아, 형들! 왜 자꾸 나가서 죽어주는 거야? 철다리 같은 거 나가.
레전드다.